네, 안녕하세요. 글잠입니다. 예, 컴퓨터를 껐다가 켰는데 안 켜져가지고 수리하는데 한 달이 걸렸습니다. 다음부터는 컴퓨터를 안 끄도록 하고요. 일단 쉬는 동안 장궁병 정보가 많이 풀렸는데 어, 제가 생각하는 종결 세팅만 가볍게 한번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으니까요. 자, 제가 생각하는 장궁병 종결 세팅입니다. 쇄빙하고 횃불은 트리거 있으면은 넣으셔도 좋고요. 없으면은 애매해서 일단 뺐습니다. 일단 개조는 궁 빌드는 일삼육하고 삼오육 빌드를 추천드리고요. 궁을 정말 쓰기 싫다, 나는 브레이크 때 밀치는데 너무 눈치가 보여, 이러면은 궁을 빼고 일삼오 개조로 플레이해주시면 됩니다. 일단 고점은 아무래도 궁 쓰는 빌드가 패턴을 씹기 때문에 조금 더 높긴 한데 어, 개수 차이로는 그렇게 큰 차이가 없기 때문에 하고 싶은 거 하시면 되고요. 자, 무기는 천자루검, 엠블렘은 현란함, 유일신이죠. 그리고 장신구는 초음파랑 집중은 무조건 필수고요. 집중룬을 끼면은 집중 데미지가 어, 상승하기 때문에 이건 대체제가 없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내상이나 타락한 생명의 고리 중에 고르시면 되는데 지금 유니크 반지가 체급은 많이 높아요. 근데 먹고 싶다고 먹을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일단 내상으로 대체를 해주셔도 좋고요. 그리고 내상에 일 스킬에 출혈 부여가 있는데 이게 일 스킬에만 부여되는 게 아니고 일 스킬이 묻어있는 동안 다른 스킬에도 전부 출혈이 묻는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방어룬은 바위거인과 레이드룬 이 세트는 고정, 여기에 공중룬 하나 그리고 피증룬 하나를 껴주시면 됩니다. 보통 공중하고 피증을 일 대일로 맞추는데 이제 뭐 헬리오드를 하거나 스킬 위력 그리고 이제 힐러 버프 같은 걸 생각했을 때 피증보다 공중을 살짝 높게 세팅하는 게 요즘 트렌드고요. 그리고 끈질김 룬도 어비스 쫄모빵 이런 데서는 되게 좋은데 이게 강타가 안 터지다 보니까 궁게이지 수급에 조금 손해가 있어서 어지간하면은 내상 채용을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초자연 룬은 제가 두 달 전부터 빼라고 공략 영상에 말씀을 드렸었는데 요즘에 다행히 세팅해서 다 빼는 추세인 것 같아서 좀 마음이 편안합니다. 그리고 고요한 바람과 저격, 이게 자꾸 붙어서 딜해야 되는데 뭔가 안 좋은 거 아니냐, 저격 움직이면 자꾸 꺼지는데 안 좋은 거 아니냐, 이런 좀 내려치기 하는 말들이 많은데 이 부분은 제가 실전 레이드에서 가동률을 직접 한번 보여드릴 거고요. 정 쓰기 싫으시면은 거센 소나기나 아니면 뭐 깨달음 만화경류 이런 걸로 대체하셔도 되기는 합니다. 일단 고요한 바람이랑 저격에 대해서 한번 어, 말씀을 드리면요. 고요한 바람의 거리를 먼저 알아야겠죠? 삼 미터. 삼 미터가 어딜까요? 자, 지금 꺼져 있습니다. 고요한 바람이. 자, 조금씩 움직여요. 칼 모양 생겼죠? 여기입니다. 고요한 바람이 켜져 있죠? 이 정도 거리가 고요한 바람인데 이 거리를 유지하기 어렵다고 하시면은 솔직히 좀 말이 안 되고요. 그리고 저격 같은 경우에도 움직이다가 하트시커 풀 차지만 해도 칼이 나왔죠? 발사 전에 저격이 켜집니다. 여기 있죠? 그래서 이게 물론 유지를 못하면 저점이 낮긴 한데 또 유지를 할 수 있는 조건에서는 가장 고점이 높은 공중룬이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 참고해서 실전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레이드 들어왔습니다. 어, 패턴을 많이 볼 수 있게 투력이 낮은 공팟으로 왔고요. 저랑 사제님이 삼만으로 통나무를 들어야 하는 상황이고 나머지 분들은 전부 이 점 사에서 이 점 오 초반 투력 정도 됩니다. 음, 투력 차이 때문에 기여도 경쟁은 의미가 없고 제가 무조건 아마 일 등을 할 거고요. 결과보다는 과정에 집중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자리를 빨리 잡아야 되니까 민간 신앙 느낌으로 춤추고 들어가면 뭐 로딩이 빨라진다 이런 말이 있죠. 그래서 열심히 춤을 췄습니다. 네, 바로 자리 잡으러 갑니다. 세 시나 아홉 시 쪽으로 빨리 뛰어가서 자리를 잡아야 되고요. 일부러 부채꼴은 제 쪽으로 유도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하트시커 두 방 박는 사이클을 쓰고 바깥 장판을 궁으로 씹어줍니다. 이게 부채꼴을 저한테 유도를 안 하면은 보통 입장한 방향에 그대로 몰려있기 때문에 그냥 물약 빤다는 생각으로 유도해주시면은 조금 더 편합니다. 네, 두 번 맞고 딜이 빠른 파티는 여기서 바로 보스가 뒷점프를 하거든요. 근데 패턴을 많이 보여드리기 위해서 약한 파티로 왔기 때문에 어, 스킵 없이 패턴을 아마 전부 다 볼 수 있을 거예요. 다시 가운데로 점프를 하고 네, 운석장판 빼야겠죠? 원래 이 패턴은 빠른 파티에선 전부 스킵이기 때문에 안 움직이고 그냥 말뚝을 계속 박을 수가 있는데 어, 보통 공팟에서는 그렇게 안 되니까요. 네, 보스 뒷점프 보자마자 궁으로 이명 한번 씹어주고요. 그리고 다시 얘가 가운데로 점프를 할 건데 그 점프 타이밍에 맞춰서 점프 뛰는 정면에 낭떠러지로 이동을 해줘야 됩니다. 네, 사이클을 굴리다 보면 가운데로 점프를 뛸 거예요. 네, 이때 끝까지 딜을 해주시고 이렇게 이동을 해주셔야 되는데, 자, 보시면 지금 저랑 같이 포지션을 잡는 분이 안 계시죠? 이게 아직 보스 이해도가 조금 아쉬운 상황인 건데 저는 이제 이 자리에서 클리어 때까지 안 움직일 거거든요. 여기서 그냥 클리어할 때까지 말뚝을 박을 수가 있는데 일단 궁이 차도 방금 바깥 장판을 씻기 위해서 궁을 쓰지 않았고요. 네, 당연히 패턴 스킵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또 장판을 바깥쪽에 빼줘야겠죠. 보시면 지금 전부 또 이명에 밀리고 지금 저랑 반대쪽에 다 모여있잖아요. 이게 이제 모르시는 분들이 보면은 왜 장궁 혼자 따로 노냐, 힐 주기 힘들게 왜 혼자 이상한 데가 있냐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지켜보시면 누가 올바른 포지션에 있는 건지를 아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저는 한번 움직이고 나서 계속해서 그냥 말뚝을 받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계속해서 사이클을 굴려줍니다. 보통 잘하시는 분들은 제 쪽을 기준으로 해서 이제 낭떠러지를 자기 뒤쪽으로 자리를 잡고 포커싱을 하는데 살짝 아쉬운 부분이죠. 네, 또 이명에 다 휩쓸려 가죠. 저는 한 자리에서 계속 궁을 하고 있고요. 궁을 하고 있는다. 궁을 하고 있는다니 딜을 하고 있고요. 네, 처음 점프할 때 정면 낭떠러지를 등진 뒤로 지금 그 자리에서 한 번도 움직이지 않고 계속 말뚝딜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고 이제 사이클 계속 굴리면서 바깥 터지는 장판 때만 궁으로 씹어주시면 되거든요. 이거는 피했어야 되는데 사실 이것도 지금 낭떠러지 쪽에서 다 모여 있었으면은 보통 저런 패턴은 그냥 제자리에 서서도 피해지거든요. 그게 살짝 아쉬운 거고요. 다시 낭떠러지를 등지고 계속 딜을 합니다. 그리고 원래는 가고일부터 패야 되는데 이 파티는 제가 통나무를 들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냥 보스를 계속 팰 거고요. 네, 궁으로 궁비약 빨아주면서 패턴 한 번 더 씹어주고요. 이게 낭떠러지를 등지고 포지션을 같이 잡아주면은 사실 가고일 저 밟는 장판도 근거리 원거리 다 밟을 수 있게 이쪽에 생기거든요.
근데 공팟에 하나하나 다 설명하기는 어려우니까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이제 장궁병이 위치를 잡으면 제가 혼자 뜬금없이 따로 떨어져 있는 앤지 아니면 아, 장궁병 좀 할 줄 아는 놈인가? 이걸 이제 구분하실 수 있으면 좋겠고요. 근데 이명 자동으로 계속 씹히죠? 낭떠러지를 등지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사거리는 계속 닿습니다. 처음 보스가 점프할 때 서고 나서 지금까지 한 번도 자리를 바꾸지 않았죠? 딜이 빠른 파티면은 불덩이 빼는 패턴도 전부 스킵되기 때문에 말뚝을 훨씬 오래 박을 수 있고요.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고요한 바람은 어, 한 번도 꺼지지 않았고 저격술과 저격론도 이 정도면 가동률이 지금 꽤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네, 이명도 자동으로 씹히고요. 저는 그냥 계속 한 자리입니다. 네, 이제 궁을 쿨마다 박아주고요. 네, 지금 장판 깔린 것처럼 원래 처음부터 낭떠러지를 같이 등졌으면은 장판이 이런 식으로 깔리기 때문에 훨씬 딜 넣기가 수월합니다. 네, 아무튼 이제 끝나가니까 말뚝 풀고 대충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네, 보신 것처럼 결국 빌드를 깎으면은 어떻게든 말뚝을 박을 수가 있어가지고 왜 이렇게 혀가 꼬이냐? 뭐 서큐버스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무슨 고요한 바람을 빼야 되느니 초자연을 못 끼면은 딜을 못 넣느니 다 호들갑입니다. 제가 해본 알피지 중에 이렇게 난이도가 쉬운 게임이 없었어가지고 전부 호들갑이기 때문에 어, 적응하면은 다 합니다, 여러분. 이제 며칠 있으면 서큐버스가 나오는데 서큐버스 빌드도 깎이면은 또 공유해드리도록 하고요. 네, 장궁병은 빌드를 깎는 캐릭이기 때문에 적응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